안녕하세요. The Auto Reviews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2025년형 대우 BF106 픽업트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대우라는 이름이 들려오는 것만으로도 반가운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에 공개된 BF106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대우가 다시 한번 상용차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한 야심작입니다. 과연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BF106의 디자인은 단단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세로형 LED, 주간주행 등이 강렬한 인상을 주며 크롬 포인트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전조등은 상하 이중 구조로 배치되어 있으며 강력한 시인성과 독특한 전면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기존 픽업트럭의 직선적이고 투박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곡선을 절묘하게 활용한 설계로 역동성과 세련미를 강조했습니다. 휠하우스에는 블랙 cladding이 적용되어 오프로드 차량다운 터프함을 더하고 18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 어울리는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측면은 견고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주며 짧은 front overhang과 긴 휠베이스가 안정감 있는 비율을 형성합니다. 적재함 역시 넓고 깊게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뒤쪽으로 갈수록 올라가는 벨트라인은 역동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기능적인 디자인이 특징이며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tailgate는 전동식으로 쉽게 개폐가 가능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5년형 BF106은 2.2리터 4기통 디젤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출력은 185마력, 최대 토크는 44km에 달합니다. 이 엔진은 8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부드러운 주행감과 뛰어난 연비 효율을 제공합니다. 또한 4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험로 주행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독립식, 후륜 리프 서스펜션으로 구성되어 있어 화물 운반 시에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BF106은 단순한 작업용 픽업이 아닌 도심과 야외 어디서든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다재다능한 트럭입니다. 특히 오프로드 모드, 견인 모드, 스포츠 모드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하여 운전자의 상황에 맞게 최적화된 주행이 가능합니다. 견인력은 최대 3.2톤으로 캠핑 트레일러나 보트까지도 무리 없이 견인할 수 있어 아웃도어 활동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이제 실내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우 BF106의 인테리어는 픽업트럭이라는 틀을 넘어선 마치 SUV를 타고 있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에 20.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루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합니다. 또한 무선 충전기, 열선 통풍 시트, dual zone 자동 에어컨 등이 적용되어 장거리 운전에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며 2열 공간은 성인 3명이 탑승해도 여유가 있을 정도로 넓습니다. 실내 마감재는 고급 소프트터치 소재와 가죽이 조화를 이루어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적재 공간 외에도 실내에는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작업용으로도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입니다. 2025 대우 BF106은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3,100만 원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위 트림과 옵션을 추가할 경우 최대 3,800만 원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국내 경쟁 픽업트럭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경쟁력 있는 수준이며 제공되는 사양과 성능을 감안하면 가성비는 충분히 만족스럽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우 BF106은 오랜만에 등장한 대우 브랜드의 픽업트럭이지만 단순한 복귀작이 아니라 완성도 높은 신차로 평가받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뛰어난 디자인, 안정적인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루고 있는 BF106은 앞으로 픽업트럭 시장에서 충분히 주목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The Auto Reviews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